오늘 알아볼 채소는 사시사철 연중으로 든든하게 즐길 수 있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다 똑같은 감자인 줄 아셨던 분들 계신가요? 사실 감자에는 다양한 품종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용도별 감자 품종 추천과 보관하는 방법, 이외 감자에 대해 여러 궁금했던 정보들 알려드릴게요. 감자는 여러 품종이 있지만 이번에는 두백감자와 수미감자를 소개해드릴게요. 껍질이 거북등같이 거칠고 두꺼운 감자는 두백감자로 전분이 많고 수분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쪄서 먹을 경우 일명 분내나는 포슬포슬 찐감자를 맛볼 수 있고 수분이 적어 튀기면 표면이 타지 않고 전문점 감자튀김처럼 바삭바삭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볶거나 오래 조리할 경우 전분기 때문에 서로 달라붙고 전분 때문에 죽처럼 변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 감자칩의 원재료로 주로 가공업체에만 납품되다가 최근 보급이 확대되어 소비자들에게 유통되고 있습니다. 두백 감자보다 껍질이 얇고 표면이 매끈한 것은 수미 감자로 수분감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오래 조리해도 잘 부서지지 않아 반찬이나 조리 용도로 적절합니다. 국내에서는 수미 감자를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마트에서 감자를 구매한다면 거의 수미 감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젠 용도별로 감자 품종을 사용해서 더 완벽한 감자 요리를 즐겨보세요. 감자는 햇빛, 온도, 습도에 매우 예민한데요. 감자를 제대로 보관하지 않을 경우 감자에 싹이 나서 맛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 장기 보관 시에는 습기 방지를 위해 신문지로 감싸서 보관해주세요. 대량 보관 시엔 번거로울 수 있으니 감자 층층이 신문지를 깔아주세요. 상자에 구멍을 뚫거나 바람이 통하는 바구니에 넣어두면 습기를 더욱 방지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햇빛 차단을 위한다면 검정 비닐봉지로 위를 덮어주세요. 감자는 냉장 보관 시 맛이 떨어지며 속을 검게 만듭니다.
그럼 여름철엔 어떻게 보관해야 하나요?
최대한 햇빛을 차단하여 보관해 주시고 많은 양을 구매했다면 손질 후 냉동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감자를 용도에 맞게 손질하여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 흰 전분기가 물에 살짝 보일 때 바로 건져주세요. 충분히 식힌 뒤 밀폐하여 냉동 보관 시 한 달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싹난 감자 도려내고 그냥 먹어도 되나요? 멈춰!
싹난 감자 안 됩니다. 감자는 싹이 날 경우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생성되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독성 성분은 조직을 타고 금방 퍼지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익히면 독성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솔라닌은 285도 이상에서만 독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조리의 가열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식사 대용, 간식용, 반찬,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는 감자. 앞으로는 알고 더 맛있고 안전하게 다양하게 많이 즐겨 드세요. 그럼 다음 연구에서 만나요.